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미술만 했고 정말 컴퓨터랑은 거의 담쌓고 살았는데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해낼 줄 몰랐다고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. <laughs> 버디서울 사이트를 기획하고 만든 이정연이라고 합니다. 동양화를 전공했고 대학원 졸업을 앞두고 <laughs> 있습니다. 그 버디서울 사이트는 서울의 주요 생태공원이랑 공원들을 소개를 하고요. 산책 일지를 공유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제가 새를 좋아해요. 좀 길에서 새 보고 있으면은 좀 힐링이 되더라고요. 사람들이 이제 새 본다고 하면 서울에 비둘기 말고 새가 있어? 뭐 이런 <laughs> 반응을 하시더라고요. 사람들한테 제가 이런 느꼈던 힐링을 같이 느끼게 해주고 사랑과 관심을 갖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기획을 했습니다. 제가 되게 컴맹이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해낼 줄 몰랐다고 칭찬해 주시고 <laughs> 멋있다고 해주시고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. <laughs> 회화 작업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되게 정적인 그런 이미지들을 만들고 있었는데 그런 이미지들을 직접 움직이게 할 수 있다는 거? 거기서 이제 흥미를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림 그리는 거 배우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어요. 코딩도 머릿속에 있는 거를 실제로 구현하고 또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기르는 거기 때문에 좀 배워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찾다 보니까 스파르타 코딩클럽이 프로젝트 위주로 딱 도와주는 곳인 것 같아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뭘 검색해야 될지도 모르는 상태이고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였거든요. 제가 어려움이 있을 때 튜터님께 바로 질문을 드릴 수 있어서 그게 되게 좋았고요. 튜터님을 <laughs> 귀찮게 하면서 <laughs> 모르는 거 있으면 계속 질문하고 알 때까지 하고 넘어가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.
한마디 한다면.
제가 너무 귀찮게 들어서 너무 죄송하고 <laughs> 그때마다 잘 알려주셔가지고 무사히 프로젝트를 <laughs> 마무리한 것 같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새롭게 구현하고 싶은 기능도 많고 하더라고요. 앞으로도 계속 공부를 해서 이 사이트도 더 발전시키고 만들어내고 싶은 게 있을 때 그거를 다 만들고 <laughs> 싶습니다. 뭔가 제가 비전공 중에도 제일 비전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미술만 평생 했었던 <laughs> 사람이라 <laughs> 관심만 있으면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품어봅니다.